기아 타이거즈의 통산 12번째 우승으로 끝난 2024 시즌, 역대급 타고 투저의 흐름 속에 선발들이 일찍 마운드를 내려가는 일이 잦아졌고 경기 중후반을 책임져야 하는 불펜의 어깨는 그 어느 때보다 무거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리그에서 불펜의 가치가 상승하고 있는 상황에 확실한 필승조 보유 여부는 포스트 시즌 진출, 더 나아가 우승을 향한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되었죠. 바로 이런 시기에 우승팀의 핵심 불펜이자 팀이 필요로 할 때면 언제든 마운드에 오르는 헌신적인 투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장현식. 2013년 NC에서 데뷔해 2020년 트레이드로 기아 유니폼을 입은 그는 바로 다음 시즌 홀드왕에 오르는 등 기아에서 282경기 80홀드를 기록하며 핵심 불펜으로 활약했습니다. 평균 자책점만 보자면 특급 불펜은 아니었는데 그의 내구성과 위기관리 능력에 주목했죠. 여기에 그의 가치를 폭발시킨 건 바로 FA 등급. 그가 B등급으로 분류되면서 영입을 원하는 구단들은 보상 장벽에 대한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었습니다. 25위는 주전급과 핵심 유망주를 모두 보호할 수 있는 넉넉한 숫자. 전력 유출을 최소화하면서 불펜을 강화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이었기 때문에 불펜이 급한 여러 팀이 장현식에게 관심을 보일 수밖에 없었죠. 결국 LG와 4년 52억 원 계약. 계약 금액도 놀라웠지만 무엇보다 충격적인 건 성적에 따른 옵션이 전혀 없는 전액 보장 계약이었다는 것. 보통 FA 계약할 때 부상 위험과 aging curve를 고려해 성적에 따른 옵션을 설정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걸 깼다는 건 그만큼 시장이 과열되었고 LG의 영입 의지가 강력했다는 뜻이었습니다. 마무리 투수가 아닌 중간 계투가 FA 시장에서 50억 원 이상의 계약을 맺은 건 삼성 안지만에 이어 역대 두 번째. 2023년 불펜 ERA 3.43으로 리그 1위에 올랐던 LG. 하지만 24년에는 고우석의 이탈, 주전들의 부상 및 부진이 겹치면서 불펜 ERA 5.21로 리그 6위. LG에게 불펜 보강은 선택이 아닌 필수였고 FA 시장에서 김원중과 함께 불펜 top2로 불린 장현식 영입 성공. 이 계약으로 그는 불펜 투수도 FA 대박을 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동시에 야구 인생에서 가장 따뜻하고 풍요로운 겨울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실력도 있었지만 시장의 니즈와 제도의 이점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그야말로 운이 너무 좋은 케이스. 타이밍이 정말 예술이었죠. 장현식을 놓친 기아는 24년 12월 19일 키움 히어로즈와 트레이드 합의. 2020년 세이브왕에 올랐고 대표팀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준 리그를 대표하는 불펜 투수 중에 한 명이었던 조상우.
기아타이거즈 팬들 입장에서는 장현식을 놓쳐서 아쉽지만 커리어나 이름값이 훨씬 더 뛰어난 조상우가 팀에 합류했기 때문에 전력 손실을 최소화했다는 평가. 24년 부상으로 시즌을 일찍 접어 불안한 부분이 있었다고 해도 예비 FA로서 동기부여가 확실하고 드래프트 지명권 순번이 높지 않았기에 충분히 던져볼 만한 승부수였죠. 키움 입장에서는 조상우가 FA 시장에 나가면 몸값 경쟁에서 이길 확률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차라리 미래를 위해 지명권과 현금을 받는 것이 팀에 더 도움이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기아는 키움과 FA를 1년 남긴 박동원을 트레이드로 영입한 적이 있었죠. 하지만 52억 원의 남자가 된 장현식의 2025년은 기대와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LG 유니폼을 입은 첫 해 스프링캠프에서 발목 부상을 당하며 개막 엔트리에 합류하지 못했고 4월에 뒤늦게 합류해 마무리로 뛰었지만 이번에는 광배근 부상으로 3주 넘게 재활에 매달려야 했죠. 건강함과 내구성이 최대 장점이었던 그는 그렇게 리듬이 깨졌습니다. 후반기 극심한 부진에 빠지면서 결국 1군 엔트리 제외. LG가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하며 다른 팀 유니폼을 입고 2년 연속 우승 멤버가 되긴 했지만 시즌 내내 보여준 모습은 52억이라는 몸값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리고 장현식의 공백을 메워줄 것이라 믿었던 조상우는 2025년 72경기에 나와 6승 6패 1세이브 28홀드 평균 자책점 3.90. 표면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성적처럼 보이지만 전성기 시절 언터처블한 투수였던 조상우의 이름값을 생각하면 아쉬운 성적. 특히 평균 구속의 하락이 충격적이었죠. 파이어볼러에게 구속 저하는 단순한 컨디션 난조가 아닌 투수에게 치명적인 aging curve를 알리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힘으로 타자를 짓눌렀다면 이제는 힘겹게 꾸역꾸역 막아내는 투수로 변해버린 것. FA를 앞둔 중요한 시즌에 그의 등급은 가장 불리한 A등급으로 확정. 장현식의 24년과 조상우의 25년 성적은 비슷해 보일지 모르지만 이 둘의 운명을 가른 것이 바로 타이밍. 그리고 올 시즌부터 도입되는 아시아 쿼터 제도. 각 구단이 총액 20만 달러 이내로 선수를 영입할 수 있게 됐고 몸값이 저렴한 투수들에게 눈을 돌린 결과 기아를 제외한 9개 구단이 아시아 쿼터를 투수로 선택하면서 마운드를 보강했죠. 26년 새해가 밝았지만 현재 A등급들 중에 유일하게 계약을 못한 선수가 바로 조상우. 장현식이 25년에 FA 시장에 나왔다면 52억 원의 계약은 쉽지 않았을 겁니다. 반대로 조상우가 24년에 나왔다면 A등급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커리어를 믿고 구단들이 베팅했을 수도 있죠. 돌이켜보면 조상우의 야구 인생에는 유독 불운이 따랐습니다. 2014년 지하철을 타러 가다가 미끄러지면서 무릎 부상, 2015년 정규 시즌 70경기, 포스트 시즌 4경기 이후 팔꿈치 수술, 2018년 아시안게임을 앞두고 성폭행 혐의로 입건되면서 출장 정지 및 대표팀 탈락, 2020년 최고의 폼을 보여준 시즌 코로나로 올림픽 1년 연기, 2021년 스프링캠프 도중 발목 인대 파열, 우여곡절 끝에 올림픽에 참가해서 투혼을 보여줬지만 동메달 결정전 패배. 2022 아시안게임을 노릴 수도 있었지만 KBO는 도쿄올림픽 이후 대회별로 연령대 제한 확정에 1년 연기까지 되면서 사회복무요원 시작. 시간이 지난 무혐의를 받으면서 FA 경기 일수에 대한 소송을 제기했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불운이 그림자처럼 쫓아다니는 조상우. 그는 장현식이나 이영하의 52억 원을 생각하고 있겠지만 현실은 쉽지 않죠. 선수의 가치가 돈으로 환산되는 FA 시장은 단순한 성적의 합산 그 이상이 작용합니다. 시장의 유동성, 구단의 주머니 사정, 제도적 규제, 그리고 타이밍이 선수의 운명을 가르죠. 운이 너무 좋았던 장현식과 지독하게 운이 따르지 않았던 조상우, 두 선수 모두 강속구 불펜 자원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지만 2024년의 겨울과 2026년의 1월 이들이 마주한 계절의 온도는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장현식은 52억 원이라는 부와 명예를 얻었지만 떨어진 성적을 만회해야 한다는 무거운 과제를 안고 2026 시즌 마운드에 오릅니다. 반면 조상우는 차가운 1월의 바람 속에서 여전히 계약 소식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야구라는 드라마는 짧게 끝나지 않습니다. 장현식의 52억 계약이 진정한 대박이었는지 아니면 실패였는지는 4년의 계약 기간이 모두 끝난 후에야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조상우의 현재 시련이 몰락의 서막인지 아니면 더 위대한 부활을 위한 전주곡인지도 아직은 아무도 모르죠. 52억의 사나이와 미계약 FA, 지금은 너무나 다른 위치에 서 있는 둘이지만 결국 올 시즌 마운드 위에서 던져야 할 공의 무게는 똑같습니다. 이 둘 모두에게 따뜻한 야구의 봄이 찾아오기를, 그리고 조상우에게도 한 번쯤은 행운이라는 이름이 찾아오기를 야구팬의 한 사람으로서 지켜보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아프지 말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